아, 명절을 새로 부모님 댁에 가는데 들녘에 벼들이 많이 무르익고 있더라고요. 아직 추수는 하지 않았는데 조만간에 추수를 할 것 같아요. 추수를 하는 농부의 마음은 어떨까? 참 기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고생 많으셨는데 벼를 수확함으로 그 수고가 기쁨으로 변하지 않겠나. 뭐 제가 듣기로는 쌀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아, 더 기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더불어 벼 자체로도 벼도 기쁘지 않을까. 벼가 존재하는 이유는 잘 자라서 벼 알, 쌀을 맺는 것이 벼의 존재 가치죠. 풍성하고 알찬 벼를 맺을수록 아마 벼도 자신도 기쁘지 않겠나. 그것이 벼의 존재 자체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어, 열매는 어, 너무 좋죠. 감나무, 밤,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흐뭇하더라고요. 하나님도 우리 성도들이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어떤 신앙의 열매를 보면서 보실 때마다 내가 내 아들을 희생하고 은혜 주고 함께 해주고 복을 준 보람을 느끼시겠죠. 우리가 영적인 열매를 맺을수록 하나님도 하나님의 수고에 기쁨이 되겠죠. 더불어서 열매를 맺는 우리 신앙인도 그것이 큰 의미가 있죠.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력이 들어와 있는데 그 생명력을 최고조로 발휘하는 것, 열매를 맺는 겁니다. 아름다운 국화꽃이 있는데 이 국화 식물에는 이 국화의 생명력이 들어있어요. 이 생명력을 최대한 끌어내어서 아름답게 꽃을 피우는 것이 이 국화로서는 최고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생명력이 내 안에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활짝 피어나고 열매로 맺는다면 우리 자신에게도 큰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것이죠. 벼는 벼의 열매를 맺고 밤나무는 밤, 감나무는 감, 포도나무는 포도를 맺어요. 그럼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슨 열매를 맺나요? 우리는 무슨 열매를 맺어야죠? 포도나무는 포도를 맺는 것은 당연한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까요?
여러 개 있지만 오늘 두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인격의 열매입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인격의 열매. 예, 인격의 열매라는 게 무엇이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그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자라고 풍성해지면서 그 예수님으로, 예수님이 가진 그 좋은 성품들, 예수님의 좋은 인격들이 내 안에 살아나고 자라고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첫 번째면서도 중요한 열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같은 인품, 예수님과 같은 성품이 내 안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요. 우리 안에 아름다운 예수님의 생명력, 성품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내 안에 자라면서 이것이 열매를 맺음으로 그것이 내 말로 내 행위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귀하게 여겨야 될 것은 바로 이 인격의 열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뭐 여러 가지 봉사도 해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뭐 사역들이 많지만 제일 순위가 바로 예수님과 같은 좋은 성품을 갖는 것입니다. 그 내 안에 어떤 좋은 성품들이 나온다라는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봉사를 하고 헌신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어떤, 어떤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무성한 잎사귀를 가진 나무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내 안에 성령의 열매 있죠? 성령 열매가 몇 가지입니까? 몇 가지죠? 아홉 가지죠. 첫 번째가 뭐죠? 사랑. 두 번째가 희락. 세 번째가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 절제, 충성. 이렇게 되죠. 이런 성령의 열매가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은 내가 구원받은 자녀임을 증거하는 강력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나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내 안에 사랑이 있다. 그럼 성령님이 계시는 증거예요. 내 안에 기쁨이 있다. 성령님이 계시는 증거예요. 오래 참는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내 안에 성령이 계신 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성령께서 말씀해 주셨다, 깨닫게 해 주셨다, 알게 해 주셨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귀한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성령님을 말씀하시면서 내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되새겨 봐야 돼요. 성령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셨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누군가를 미워한다, 화를 낸다, 내 안에 기쁨이 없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계시다면 내 안에 사랑이 있어야 되고 기쁨이 있어야 되고 화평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 그러면 뭔가 이상한 거예요. 성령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셨고 가르쳐 주셨다 하는데 내 안에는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이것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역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봉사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사역과 봉사는 인격의 밑받침 위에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인격에 뒷받침되지 않고 사역을 하다 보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하고 뭐 기적을 행하고 병을 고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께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막 우리 방언을 막 천정이 무너질 정도로 세게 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이 하는 것은 시끄러운 꽹과리 소리밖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말씀이 뭡니까? 우리 모든 사역의 밑받침에는 성령의 인격이 밑받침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 없이 사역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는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인격의 열매를 위해서 참 우리가 부단히 기도하고 힘을 써야 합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요, 예절도 잘 갖추셔야 돼요. 예, 품격 있는 그런 예절도 갖추셔야 돼요. 막무가내식이면 안 돼요. 우리 성도들도 무엇보다도 우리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기를 원하고 계셔요. 이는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화평을 만들어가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래 참음, 자비, 양선이라는 것은 내가 속한 가정, 직장, 사회생활에서 화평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셔야 돼요. 이것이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일인 겁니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전도 방법입니다. 우리가 지역사회에 있으면서 직장에 있으면서 자꾸 분쟁을 일으키고 어, 싸움꾼이 된다. 그럼 어떻게 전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겁니다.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가정, 직장, 사회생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열매는 재생산의 열매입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재생산의 열매. 벼가 자랍니다. 추수를 합니다. 그러면 그 벼를 쌀로 만들기도 하고 벼를 보관해서 내년도 농사를 하죠. 봄이 되면 못자리를 만들죠. 예, 논에 흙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거기에 벼 씨를 뿌립니다. 그러면 벼 씨에 싹이 나서 모가 되죠. 그리고 그 모를 들에 옮겨 심는 겁니다. 그럼 그것이 벼가 되고 벼알이 맺히게 되는 것이죠. 벼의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는 바로 재생산입니다. 올해 거둔 씨앗으로 내년에 열매를 맺게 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게 안 되면 농사는 될 수가 없죠. 다시 살리는 일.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여 죄로 인해 죽은 영혼을 살려내는 것, 이것이 바로 재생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눔으로써 다른 사람을 살려내는 이 재생산의 열매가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다시 생명을 살려서 그들이 자라서 그들이 또 다른 벼 알을 맺도록 하는 것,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성도의 사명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재생산의 열매도 힘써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행복 나눔 축제를 하는 것이죠. 뭐 결실이 적을 수 있어요. 우리가 뭐 전도한다고 다 되면 어떻겠습니까? 쉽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재생산의 열매를 얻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많은 열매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두 가지 인격의 열매, 우리 성도들, 내가 좀 어떤가, 나는 성령의 열매가 내 안에 맺어지고 있는가.
늘 부족하죠? 사랑, 내 안에 정말 사랑이 있는가? 기쁨이 있는가? 희락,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으로 내가 이겨내고 있는가? 이렇게 인격의 열매, 제상산의 열매는 어떻게 맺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사 절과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 신앙인의 열매, 이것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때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야, 이거 너무 심한 표현 아닌가. 너 열심히 예배하고 봉사하고 내 맡겨진 사역 감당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은 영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노력하지만 예수님 없이 하는 이런 봉사와 헌신은 결국 열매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영혼을 막 전도하고 사람들을 데려오려고 하지만 거기에 기도와 말씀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으면 사람들은 데려올 수 있지만 변화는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섬기고 노력해서 교회에 데리고 올 수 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셔야만이 그 안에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지, 우리의 섬김과 사랑과 헌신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영혼의 변화는 하나님이 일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의 생명력이 내 안에 차고 넘쳐서 풍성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힘든 세상 얼마나 힘들어요. 고민도 많고 낙심도 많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서 아들아, 딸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반드시 도와줄 거야. 이기게 할 거야. 이런 소망이 들어오면 우리는 힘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을 풍성히 먹어야 되고요, 기도가 살아있으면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힘이 없으면 무기력하잖아요. 만사가 귀찮잖아요. 의욕이 상실되잖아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육신도 마찬가지고 우리 영혼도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힘을 얻어야만이 힘을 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용기와 위로를 받아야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의 교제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그러려면 예수님 안에 거하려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확보하셔야 돼요. 교제하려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이 바쁜, 얼마나 바쁘십니까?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너무나 바쁘시잖아요. 이 바쁜 삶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과 질, 질이 좋은 교제를 할 수 있느냐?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확보돼야 돼요. 그럼 이 많은 활동을 하면서도 어떻게 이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오늘 말씀처럼 가지치기를 하셔야 돼요. 가지치기가 뭔지 아시죠? 저는 어릴 적에 우리 복숭아 농장을 했어요. 복숭아를 정말 실컷 먹었는데 봄이 되면 이 겨울에, 가을에 겨울에 자란 이 가지들을 진짜 많이 잘라내더라고요. 어, 왜 이렇게 많이 잘라내지? 가지가 많고 나무가 크면 열매를 더 많이 맺는 거 아니야? 어, 그런데요, 막 가감없이 잘라냅니다. 나중에는 정말로 너무 많이 잘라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복숭아 나무에는 너무 좋은 거죠. 저 같으면 어린 시절에 야, 복숭아가 개수로 많이 열리면 좋겠다, 많이 열어서 팔면 좋겠다 생각되지만 많이 열면 복숭아가 작죠. 그리고 당도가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이 영양소가 집중돼야 되는데 너무나 많이 분산되다 보니까 크기도 작아지고 맛도 작아집니다. 그래서 가지들을 많이 쳐내는 이유는 적당한 복숭아를 맺어야 됩니다. 그래야 바람이 불어도 복숭아가 건강해서 떨어지지 않아요. 또 가지를 많이 쳐내야 통풍이 잘 됩니다. 그리고 햇빛도 잘 들어서 병충해도 막아줍니다. 또 이 가지를 치는 이유는 이 복숭아 나무를 예쁘게 만들어줘요. 가지를 치지 않으면 이 가지가 복숭아가 많이 열어서 이 가지들이 뽀 찢어져요. 바람이 불고 그러면 무거워지면 이 가지들이 찢어져요. 그래서 복숭아 나무 자체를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가지치기는 맛 좋은 복숭아를 위해서는 필수라는 겁니다. 근데 그 잘라낼 때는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안타깝죠.
이 가지치기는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나무의 영양소가 불필요한 곳으로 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에너지 낭비를 막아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예수님 믿고 남은 인생 살아가기로 이제 우리는 결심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과의 좋은 교제를 가져야 돼요. 그래야 내 안에 내 안이 풍성해지고 내 영이 풍성해지고 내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 너무나 바빠요. 바빠. 바쁘다 보니까 예수님께 집중을 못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시간인데 시간이 뭐 넘쳐나는 것도 아니고 체력이 넘쳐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가지치기 해야 돼요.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가지치기를 하셔야 돼요. 예수님과 시간을 확보해서 우리가 불필요한 뭐 불필요한 건 다 아니겠죠. 다 필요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덜 필요한 것들, 덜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잘라내는 이런 가지치기가 필요합니다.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예수님 믿기 전에 정말 모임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뭐 수없는 모임 만나고 있었는데 예수님 믿고 나서는 야, 이 모임 다 참석하다가는 신앙생활 못하겠다. 그래서 그걸 확 줄여버렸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몇 개로만 정말 해야 될 거 몇 개만 남겨놓고 그 많은 모임들을 줄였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뭐 주일날도 모이고 뭐, 뭐 주말마다 모이니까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결단한 겁니다. 우리의 많은 시간과 정력과 관심을 빼앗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해서 가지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예수님과 질적으로 좋은 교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정생활도 해야죠. 사회생활도 해야죠. 직장생활도 해야죠. 여기에다가 교회생활까지 해야 하잖아요. 얼마나 바쁘셔요. 얼마나 바쁘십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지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무엇이 제일 중요합니까? 우리 삶 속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사람마다 관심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직장생활, 사업이 뭐 제일 중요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대인관계가 중요하다고 여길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저는 봅니다. 아멘. 그렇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제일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면 이 제일 중요한 것을 위해서 덜 중요한 것들을 가지치기 해야죠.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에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의 생명력, 영양분 우리가 받아야만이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내가 살고 다른 사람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정말 바쁜 삶을 사셨어요. 그 바쁜 삶 가운데도 예수님께서 매일매일 하셨던 것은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조용한 곳에 가셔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하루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셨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제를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내가 시간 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시간 나면 하나님께 기도한다. 이것은 선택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막길을 걸어가는데 물이 있으면 좋고 없으면 괜찮아. 아니죠. 사막길을 걸어가면 이 물은 반드시 있어야 될 존재예요. 이 거친 광야 생활, 제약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신앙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과의 교제는 필수라는 겁니다. 필수예요. 남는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에요. 뭐 그것도 뭐 귀한 것이지만 우리 신앙인들은 가장 중요하고 첫 시간을 하나님께 구분하여 드릴 수 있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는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영혼이 살 수 있습니다. 생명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멘. 예, 주님과의 교제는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쁜 삶 속에서 남는 시간을 활용하기보다는 하루 중 가장 좋은 시간, 첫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요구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바쁘고 분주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고 열매 맺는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칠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예수님께서는요, 한적한 곳에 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부탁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했으면 좋겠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분입니다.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말씀이 곧 예수님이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 영양 공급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깊이 있게 읽고 먹고 묵상하는 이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 내면이 풍성해질 수 있어요. 죄송하지만 저도 이렇게 워낙 요즘 핸드폰, 스마트폰 시대라 내 관심사가 눈 뜨면 성경책보다는 핸드폰으로 가게 되고, 그래서 유튜브 보고 뭐 뉴스 보고, 참 이게 쉽지 않은 시대구나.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먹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야 내 안에 예수의 생명력이 살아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오늘 육 절처럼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표현을 좀 세게 하게 말라 비틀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지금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은 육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죠. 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속사람, 영혼은 말라 비틀어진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안 먹는데 어떻게 건강할 수 있겠어요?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힘이 납니까? 이것도 하루 이틀 뭐 열흘을 굶어보세요. 어떻겠습니까? 뭐 기진맥진하죠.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기진맥진해져서 말라 비틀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 어떠십니까? 건강하십니까? 말씀을 먹으시길 축복합니다. 칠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를 우선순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혼의 호흡입니다. 영혼의 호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과 기도에 더욱 우리 하늘문교회가 좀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배 시간에 좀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예배 시간에 좀 많이 오시길 축복합니다. 새벽에도 오시고 주일 오후 예배도 드리시고 수요 예배도 오시고 예, 금요 기도에도 오셔서 말씀도 먹고 기도도 충분하게 해서 우리 가란 심령을 채우셨으면 합니다.
우리는 불필요한 바쁨들을 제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좋은 신앙생활을 위해서 불필요한 활동들, 지나친 미디어 소비, 소모적인 인간관계, 사람을 만남도 중요하지만 너무 자주 만난 불필요한 만남들, 그냥 뭐 어, 잡담을 위한 만남들, 이런 만남들을 우리가 좀 줄여가면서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확보하는 가지치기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아멘. 때로는 우리가 가감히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되고 어떤 세상적인 모임도 포기할 수 있어야 우리가 한 개는 얻을 수 있어요. 두 개는 다 잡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얻으려면 뭔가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때로는 손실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사업적인 목적 때문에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모임 만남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러면서 정보도 주고받고 또 서로 물건도 사고 팔고 이런 관계를 할 수 있죠. 근데 그것이 너무 신경 쓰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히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때로는 예수님 믿는다라는 건 손실을 감수할 수 있어야 돼요. 더 좋은 걸 얻기 위해서 덜 중요한 걸 손해볼 수 있는 이런 결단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 신앙이 잘할 수 있다라는 거죠.